설이랑 고은이는 이웃 사촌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게 슈르릉 하면은
제 집이에요, 진짜.
고은이다. 저 고은 씨 앞머리가 왜 그래요?
네?
<laughs> 앞머리에 대한 설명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?
제가 말이죠. 갑자기 앞머리를 자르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 그래 자르자. 나는 맨날 내가 자르니까 하고 당겨서 여기에서 이렇게 잘랐죠? 놓쳤더니 이렇게 됐어요.
후회하세요? <laughs> 괜찮아요. 머리는 다시 기르니까요.
그, 그럼요. 이게 맞아요? 근데 너무 너무 이러지 않아요?
음, 그쵸. 괜찮아요.
고은 씨 준비됐습니까?
네. 뭔가 하고 있잖아.
야, 근데 고은아 너네 집 진짜 예쁘다.
음.
언니도 이사 갔잖아.
하늘이 또 이사 가도 돼? 다음 화에?
왜?
다음 시즌에 이상.
그래. 하늘이 그러면 매 시즌마다 집 바꾸는 재미를 보는 사람들인 거지.
어, 어,
저 오늘 좀 슬퍼요. 왜냐면은 제가 제 개인 유튜브도 있거든요. 이 메이킹 영상을 찍다가 제 거에도 오 초짜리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거기서 어떤 사람이
아니다. 어차피 이쪽만 너 침실 쪽만 보이니까 이쪽만 가리면 되겠다.
무슨 자신감이노 이란 댓글을 달아가지고
얘를 좀 더
살짝 뭐지?
어, 이쪽
확실하게
나를 아는 사람인가? 제가 엔에프라서 상처를 진짜 잘 받거든요.
혼나야 돼.
차라리 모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.
누구야?
아무튼
헤라 헤라 체인지
사실 브이로그 영상인데 이런 거 말해서 미안해요.
너 홍보 잘할 거야.
전 이만 숨어볼게요.
헤라, 헤라 방.
안녕.
너 먼저
나 뭔가 하고 있어야 돼.
어 왔다 갔다 해, 정말. 언니 뭐해?
이 카메라 앵글에서 내가 벗어나 있는 거야 지금. 어때?
귀여워.
천재적이지 않아?
괜찮.
짠!
오케이. 하고? 나 어디 상관없어. 대신 이번에는 너가 각이야.
너네 진짜 편해 보인다, 수진아.
어, 진짜 편해.
어, 그래 보여. <laughs>
<laughs> 양말까지 입었어.
귀여워. 레디? 너 그래 그러자까지 한 거야?
맞아.
오케이. 좀 가까이 와서 완전 측면? 완측?
귀엽다 너.
타투 찍는 거 보여야지.
어, 타투 꼭 안 보여도 돼. 요, 정, 요 정도 이렇게 이렇게만 보여도 돼.
뭐 하고 계세요?
깨똑.
누구랑?
어휴. 후.
오늘 촬영 끝!
오늘 촬영 끝났어요. 오늘 생각보다 그래도 빨리 끝나가지고 행복합니다.
전 집에 가서 뻗을 예정이에요. 너무 피곤하거든요. 혜진이 오늘 안 피곤해?
피곤해.
질문 하나 해줘.
질문?
질문 하나. 어머. 아, 아, 어, 어떡하지?
무슨 일 있어요?
수진아, 일로왕.
응?
브이로그 찍고 있다.
응? 응?
여기 앉아.
응?
여러분, 저희 촬영 끝났어요.
끝났어요.
카메라 저기 있어.
여러분들은 친구와 싸워본 적이 있으신가요? 뭔가 대판 싸워보신 적이.
나 이, 있나 나는?
잠깐만, 누가 전화가 왔는데 누구세요?
내가 받아줄까?
오월 십이일 날 나랑 통화를 하셨는데? 오월 십이일 날 나랑 통화하신 누구세요?
받아, 받아봐.
여보세요?
그니까. 일로 와봐, 수진아. 우린 영상 찍자. 하고 싶은 말 있어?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?
우리 오십한 명인가?
사십일 명.
사십한 명.
한 명 내 친구가, 내가 친구한테, 응.
꼬셨어?
한 명 우리 오빠야.
그래서 자기가 마흔한 번째 구독자라고 말해줬어.
우리 오빠는 서른다섯 번째.
서른다섯 번째?
응.
내 친구는 사십일이라는 숫자를 받았어.
진짜?
너네 오, 오라버니는 삼십오라는 숫자를 받았구나.
맞아.
난 몇 번째지?
나 몰라. 나는 그래도 우리는 첫 번째, 두 번째 중에 한 명 아닐까, 혜진아, 우리는?
맞지?
나는 삼십 몇 번째야? 삼십오보단 많아.
진짜 중요한 건 그거 만든 사람들이 자기들이 몇 번째인지 몰라.
여러분, 오늘도 저희는 촬영이 끝나서 이제 집에 가려고 해요.
맞아요.
다음 주, 다다음 주가 추석인데 추석 연휴 잘 보내시고요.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용돈도 받을 수 있으면 뭐 받으시고.
<laughs>
난 못 받아요. 저도 못 받아요.
전 바다예요. 나 아직까지 안 주던데?
달라 해야죠요.
<laughs> 안녕.
안녕!
안녕.